가자. 아이고 뜨거워. 가자. 얼른 가자. 뜨거워. 빨리 가자, 가을아. 가자. 집에 가자. 가자. 가을이 예방접종 잘했어. 응. 가을이 주사 꼭 했어. <laughs> 얼른 가자. 집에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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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가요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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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가자. 얼른 가자. 아니야. 가자. 얼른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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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가야 돼. 가서 맘마 먹자. 집에 가서. 가을아, 가서 맘마 먹자. 가자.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니야. 아니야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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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자. 건너가자. 이리 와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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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가. 얼른 가자.
가자. 가자. 이거 건너야 돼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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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기다려. 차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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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 기다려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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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자. 가자. 가을이는 주워 먹고 씩씩하네. 잘 걷고. 얼른 가자. 가자. 집에 가자. 아이고 착해라. 아이고 착해라. 빨리 가자. 집에 가자.